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바이에른 뮌헨과 라이프치히의 슈퍼컵 경기가 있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리그 1위 독일 챔피언이었고 라이프치히는 3위 팀이었지만 승점이 5점밖에 차이가 안 났는데요. 최근 전적을 보면 지난 시즌 라이프치히를 상대로 1무 1패를 기록하면서 리그에서는 승리하지 못했지만 작년 슈퍼컵 대회에서는 라이프치히를 5대2로 잡은 뮌헨이었습니다. 어려운 상대라고 할 수 있었지만 핵심 수비수 그바르디올이 맨시티로, 6골 8도움을 기록한 소보슬라이를 리버풀로, 16골 4도움을 기록한 은쿠쿠를 첼시로, 그리고 미드필더 라이머를 뮌헨에게 뺏기며 전력이 약화된 라이프치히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반면에 바이에른 뮌헨은 괴물 수비수 김민재를 영입했고 월드 클래스 공격수 케인까지 영입에 성공하면서 무조건 승리해야 되는 경기였습니다. 케인 오피셜을 띄우자마자 슈퍼컵 명단에 이름을 올리면서 이번 경기 케인의 출전도 예상되는 가운데 김민재와 케인이 뮌헨으로 이적하자마자 우승컵을 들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경기였습니다. 그런 바이에른 뮌헨은 울라이치 키퍼, 파바르, 데리흐트, 우파메카노, 데이비스 포백, 키미, 라이머, 그나브리, 무시알라, 사네, 마티스 텔을 앞세운 4-2-3-1로 나왔고 케인과 김민재는 벤치에서 시작하였습니다. 경기가 시작되었고 전반 1분 데리흐트와 우파메카노 사이로 오펜다가 침투해 들어갔고 슈팅을 때렸지만 다행히 키퍼가 막아냈습니다. 김민재가 없는 수비진은 불안해 보였고 전반 3분 라이프치히 프리킥 상황에서 우당탕 상황이 전개되었고 올모의 슈팅이 그대로 들어가며 1대0으로 끌려가는 뮌헨이었습니다. 선제골을 허용하고 빡친 표정의 투헬 감독을 확인할 수 있었고 벤치에서 정색하고 있는 김민재와 케인을 잡아주는 현지 카메라였습니다. 계속 공격하는 뮌헨이었지만 득점이 나오지 않았고 전반 44분 데리흐트가 올모에게 벗겨져 버렸고 올모의 슈팅이 그대로 들어가며 2대0으로 끌려가는 뮌헨이었습니다. 전반은 뮌헨이 점유율 71% 먹고 슈팅 5개, 유효 슈팅 2개 날렸고 라이프치히는 슈팅 6개, 유효 슈팅 3개 날리면서 실속 있는 플레이를 하는 라이프치히였고 전반 수비 스탯을 보면 지상볼 경합에서 데리흐트는 다 졌고 우파메카노는 절반만 성공하면서 라이프치히 공격수들에게 고전하는 뮌헨 센터백이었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후반전, 시작과 동시에 파바르, 라이머, 데리흐트를 빼고 마즈라우이, 코망, 김민재를 투입하는 투헬이었는데요. 그리고 62분 케인을 투입하는 투헬 감독이었는데요. 하지만 66분 박스 안에서 마즈라우이의 손에 맞으며 PK를 내주는 뮌헨이었고 키커로 나온 올모는 침착하게 밀어넣으며 해트트릭 달성, 뮌헨은 3대0으로 끌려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69분 라이프치히의 후방에서 침투 패스가 들어갔고 김민재는 괴물같이 따라갔는데요. 뮌헨 키퍼까지 벗겨졌지만 김민재는 괴물같이 막아내며 데리흐트, 우파메카노보다 자신이 앞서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김민재를 벤치에 대기시키며 야심차게 우파메카노, 데리흐트 조합으로 나왔지만 전반 2대0으로 끌려갔고 67분 올모의 PK까지 들어가며 패색이 짙어지자 바이에른 뮌헨 팬들은 분노하였는데요. 투헬 감독은 과대평가된 것 같은데 데리흐트는 괜찮지만 우파는 아닌 것 같아. 경고받은 사람 누구니? 케인 투입시켜. 도대체 어떻게 27대 0으로 이겼던 거지? 케인의 무관의 저주가 사실이었네. 바이에른 뮌헨은 끝났어. 케인을 영입하니까 토트넘이 되어버렸네. 너무 슬퍼. <laughs> 뮌헨을 몰락하게 만든 것 같은 케인을 비난하고 싶네. 등등 반응을 보이며 투헬 감독을 비난하기도 했고 케인의 무관의 저주가 사실이었다며 케인 영입이 잘못되었다고 벌써부터 반응한 뮌헨 팬들이었는데 너무 재밌었습니다. 오늘 경기는 분데스리가 1위 팀과 3위 팀이 경기를 펼치는 강팀들 간의 경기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이런 경기에서는 선제골의 향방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었는데 투헬 감독의 선택은 데리흐트와 우파메카노였는데요. 하지만 우파메카노와 데리흐트 조합은 초반부터 벗겨지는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했고 전반에 지상볼 경합에서 패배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투헬 감독의 선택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리고 뒤늦게 후반 시작과 동시에 김민재를 투입해 보았지만 김민재가 69분 괴물 같은 수비를 보여주며 활약하였지만 수비수였기 때문에 경기를 뒤집기에는 늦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뮌헨같이 공격하는 팀은 강한 수비를 바탕으로 선제골을 허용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데 오늘 투헬 감독의 선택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여하튼 김민재가 없는 자리가 확실히 티가 나는 오늘 뮌헨의 수비였는데요. 다음 개막전에서는 김민재가 선발로 나오기를 기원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